어, 못 보던 핸드폰인데?
센터폰.
그거 아니었잖아, 원래.
바꿨어. 이걸 이렇게 하는 게 낫나?
나 봐. 아니, 그렇게 푸른 것도 예쁜데? 안녕.
저희
어, 되게 오빠랑 오랜만에 온다.
여기?
응.
그럼.
오빠, 저기 베스킨라빈스에 크레페 있는 데인데.
응. 아, 어, 저거 먹고 갈까?
저번에 그거, 어, 밥 먹고 먹자.
밥 먹고? 그래 그래.
저번에 내가 말했던 너무 예뻐.
오늘 머리 자르니까 좀 단정해 보이네 이제. 아,
저쪽으로 갔었던 것 같은데?
사이드쇼, 사이드쇼.
응.
어, 맛있겠다, 떡볶이.
어, 저쪽이다, 저쪽. 잘 나온다, 오빠. 영상 이거 봐.
응, 오늘 잘 나와.
그지? 여기 조명이 예쁜가?
그때 우리 키즈 인 더 가든도 갔었지? 그때는 결혼식 때.
그때가 저기, 저길 가려고 했다가 옆에 갔을걸?
응.
그 오빠 친구 결혼식 때.
아, 맞아, 맞아. <coughs> 여기.
사이드쇼 벽에 붙어있어. 안으로 들어가야 돼.
너무 다르네. 여기 블랙이네. 요거, 어, 여보가 이렇게 입으면 되겠다.
응? 뭔데?
응? 여보 거야, 그거. 이것도 똑같이 신기한데.
그니까. 앞치마가 아주. 어. 아, 진짜 맛있겠다.
응.
음. 아, 진짜 맛있겠다.
포크는 필요 없지?
응.
응.
라니.
어, 불 좀, 어.
아, 진짜 재밌겠다. 아, 재준 오빠가 근데 축구를, 농구를 좋아했었어. 어, 한 입 남았네, 밥.
응. 배 터질 것 같아. 씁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빠 오늘 진짜 예쁘다. 머리 엄청 예쁘게 잘 잘랐다.
예쁘지. 좋지.
응. 나는?
여보는 항상 이쁘지.
애기 봐, 너무 귀여워.
여기까지 맞췄다.
어, 이따. <laughs> 알았어. 헐, 진짜 귀엽다. 그래서 나 포켓몬빵은?
그건 시그니처?
시, 어.
와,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포켓몬이야.
오.
보라페, 보라페, 보라페.
맛있겠다.
보라페.
저기도 뭐 엄청 많아.
여기도 좀 이따 가서 한번 찍자.
어, 저기 구경. <laughs> 아주 유튜버 다 됐어?
응, 얼굴 왜 이래?
어, 고장났네.
망가졌다. 무서워.
어, 너무 귀엽다.
우와. 오, 쩐다.
우와.
그지? 너무 귀엽게 잘 해놨다.
오빠, 여기 봐봐. 예쁘지 않아? 어, 너무 잘 나오지, 요즘에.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어, 근데 이게 쩔어.
오빠, 나 생일 때 공주 케이크 해줘.
응. 이거?
공주 케이크.
이거?
응. 이게 더 화려하다.
알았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것 같은데?
나, 오! 춘식!
아니, 춘식이 말고.
춘식 귀엽지 않아?
오빠 또 나 닮았다고 할 거잖아.
케이크 다 내 거. 고구마야, 저거. <laughs> 쫄깃탱이야.
어, 고구마야.
어, 루.
이렇게, 이렇게.
응.
우와.
오, 오, 오.
진짜 맛있어 보여. 크레페. 엄마가 편한
어, 근데 어떻게 먹어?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돼.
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여보, 이거 이렇게 접을 수 있나 봐.
음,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접는 거 아닐까?
네, 접어봐.
짜증나네. 됐다, 됐다. 아, 됐네. 이렇게네.
오, 안에 땅콩이야.
그래, 아까 이거 피넛버터 모시기였어, 얘는.
맛있다. 그건 안에 초코야?
응.
어, 여보도 안에 똑같은 거구나?
응.
어, 뭐야?
우와, 오프너.
오프너.
어?
귀엽다.
근데 왜 이렇게 뿌예? 됐다. 진짜 귀여워.
인천도 귀엽다.
오빠, 저 조명 봐, 무드등.
우와.
어, 진짜 귀엽다. 그지? 어머, 이거 거품 이렇게 나오는 건가 봐.
어, 이게 귀엽다.
우와, 진짜 예뻐. 오빠, 이거 박스도 너무 예쁘지 않아? 근데 우린 캠핑을 아직 가본 적이 없어서.
그러게, 이거 캠핑박스 좋다.
그치? 이거 의자로도 쓰고 하는 거잖아.
테이블.
테이블. 아, 하긴 의자로 앉으면 부셔지겠다.
와, 이게 쩐다. 어, 좋다. 모기향.
와, 대박.
다.
<clears throat> 테라로사가 생겼어. 여기.
테라로사.
가보자, 가보자. 여기로 가래. 자리를 먼저 잡자, 오빠. <laughs> 커피 빨리 먹고 싶다. 커피. 어, 여기 라떼 진짜 맛있겠다. 짜란. 짜란.
우와.
뭐야?
맛있다고.
맛있어?
와인 사러 가자.
가자. 저쪽에 있다. <laughs> 우와. 아, 오빠 우리 와인 산 거 보여줘. <laughs> 되게 멋있게, 오빠 되게 멋있게 보여주네? <laughs>
가자.
되게 평화롭다, 오빠.
응.
여기 길이. 우와.
와, 입술이야.
예쁘다. 잘 보여?
이쁘다고? 와, 잘 보여. 엄청 잘 보이네.
그래, 오빠 너무 안경 눈 찡그리고 섰어. 약간 가성비 갑인가?
가성비도 괜찮지.
아, 그래?
응.
어, 여기도 프랭크버거 있다.
진짜 맛있어.
음, 저번에 먹어볼걸.
괜찮아.
어, 어떻게 건물에 수족관이 있어? 이건 또 뭐야?
김남준 씨. 유명하시잖아요.
책을 샀다. 그것은 바로 Nice one Sony, nice one so, nice one Sony, another one.
Nice one song, nice one song, nice one one. 가사는 모른다. 가자.
가자. 우와, 더 이렇게 내려가나 봐.
이거 이건 괜찮은데?
응.
어. 조심해야.
쫄쫄쫄. 메뉴판 봐볼까?
있나 보다.
여기는 런치 스페셜이고 디너 스페셜.
런치야? 디너지?
응. 스키야키도 진짜 먹고 싶고 한우 구이도 먹고 싶다.
응. 응.
이따 그거 물어보자.
응. 그럼 여기랑 여기랑의 차이.
같이. 음,
처음에만 찍는 거 아니야, 막?
그럴 것 같은.
오, 이쁘다.
맛있겠다?
나 이렇게 이 자세로 못 찍던데.
나와봐, 나와봐. 응, 오빠가 엄청 잘 예쁘게 와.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게 맛있게 생겼다.
와.
오.
야.
와.
아, 이렇게 생겼네. 국물 남는 거구나.
다은이가 재균 오빠한테 뭘 보니?
아, 내 거 찍는 거 아니었어?
그걸 왜 찍어?
그러니까.
오늘 별로네. 아까 아까 스시 스시 먹은 데부터.
별로.
처음으로 싸우는 날인가?
별로네.
우와.
와, 근데 쩐다.
그래서 열심히 푼 거구나, 계란.
음, 음, 음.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었는데.
오빠 저거 봐.
아, 맛있어 보이긴 하다 근데.
오빠. 빨리 고기 먹어봐, 여보.
이거 있어?
먹어봐.
아니 케이크.
진짜 좋아.
어디로 가야 돼?
나, 일단 나가야 돼. 어, 엘리베이터 타고 갈까?
그래, 엘리베이터 나 다리가 너무 아파.
어, 여기.
나도 나도 무릎이 아프지? 아, 나도 축구해서.